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협곡 마을에서 원펀맨이라는 친구가 협곡을 망치고 있습니다. 김 기자, 지금 상황을 보여주세요.
네, 김 기자입니다. 지금 바로 원펀맨과 인터뷰를 하겠습니다.
아 씨발 왜요?
요즘 협곡 친구들을 때리고 방해하고 마을을 망친다는데 왜 그러죠?
뭔 소리예요? 전 안 그러는데. 그치 바위게야?
저 새끼 지랄하는 거예요. 빨리 처벌받게 해주세요.
뒤져라.
왜 그렇게 친구를 때리고 방해하나요?
제 엄마한테 물어봐요.
왜 그러신가요?
원펀맨이라는 아이가 친구들을 때리고 있어요.
저리 꺼지세요.
처치했습니다.